드디어 내가 바라던 청운컴퍼니의 최종 면접이라니. 오늘 꼭 합격한다.
나 또한 마찬가지. 이날을 위해 지금껏 흘려왔던 나의 눈물과 땀들 다 오늘 꼭 합격하고야 말겠어.
오늘 꼭 합격하고야 말겠어. 떨린다. 마치 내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 듯하다. 하지만 괜찮다. 나는 회사에 들어오기 위한 모든 조건을 충족시켰다. 이제 저 녀석만 쓰러뜨리면!
청운 컴퍼니 이 번, 삼 번 지원자분 들어오세요. 우선 저희 최종 면접 방식은 좀 특이한데요. 제가 초성을 보여드리면 생각나는 단어와 그 단어를 선택한 이유를 설명하시면 됩니다. 이 초성을 보고 연상되는 단어와 그 이유를 말씀해 보세요.
음, 설마 병신인가?
봉사입니다. 저는 이 회사에 지원하기 위해 학창시절 봉사 정신이 투철하였습니다. 제가 만약 이 회사에 입사한다면 이 회사를 위해 열심히 봉사하겠습니다.
다음은 이 초성입니다. 이 초성을 보고 연상되는 단어와 그 이유를 말씀하시면 됩니다.
설마 내가 생각하는 그거?
세심입니다. 저는 이 회사의 세심한 부분까지 생각할 수 있습니다.
아주 좋아요. 그러면은 이 초성을 보고 생각나는 단어와 그 단어가 생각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할 수 있나요?
씨발? 정말 그 씨발인가?
시발입니다.
네? 뭐라고요?
뭐야? 저 사람 미쳤나?
욕이 아니라 시작하다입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새로운 시작을 늘 저를 설레게 합니다. 이 회사에 입사하게 된다면 새로운 시작을 하는 것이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굉장히 설렙니다.
좋아요. 아주 좋아요. 우선 어, 면접 발표는 다음 주에 나올 예정이니 이메일을 꼭 확인하시고 이제 참가자 두 분 모두 나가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고맙습니다. 불합격이라니.
뭐? 내가 합격이야? 합격이라니! 다행이다!
돈도.
바른말 고운말!
많이 쓰세요. 와!